안녕하십니까, NOOK_CUSTOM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조금 말씀드리다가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어, 접히는 발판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습니다. 어, 근데 이제 슈퍼커브에 접히는 발판 뭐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실 수 있는데, 헌터커브에는 접히는 발판이 있습니다. 헌터커브는 오프로드 지향이고, 이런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on-road, 뭐 시내 주행 뭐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예, 추측이 됩니다. 왜냐면 오프로드 시에는 발 착지를 많이 하고 주행을 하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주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발이 내려간 상태에서 발판이 고정되어 있다면 어, 발판을 찍는 순간 위험에 처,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거의 예시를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발을 지지하면서 운행을 하다가 바이크 스로틀을 땡김과 동시에 바이크가 나가면서 허벅지를 다 이렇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발판이 한 번만 접혀주면 아무 이상 없이 바이크는 앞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허벅지의 데미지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헌터커브는 접히는 게 있고 슈퍼커브에는 접히는 게 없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 슈퍼커브에도 접히는 발판이 필요할까라고 한번 질문을 제 스스로 던져보면, 어, 저희가 갓길 운전이나 이제 차간주행 뭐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되지만 상황에 따라서 갓길 운행 정도는 저희가 할 수 있다, 뭐 해도 된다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해야 될 상황이 벌어진다 라고 보는 관점에서 어, 인도 쪽에 보도블럭이 있어요. 보도블럭이 이렇게 있는데 주행에 따라서 움직이다 보면 보도블럭과 발판이 탁 만나게도 되거든요. 만났을 때 발판이 고정되어 있다면 가는 방향으로 발판을 꼭지점으로 오토바이가 순간 돌아가 버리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연석 같은 데 딱 쳤을 때 한 번만 접혀줘, 접혀줘도 아무 이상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다. 왜냐면 이렇게 보면 발판이 제일 끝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멀리서 가장 처음으로 그 구조물과 어, 장애물과 접촉되는 부분이 발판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접어만 줘도 위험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다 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때문에 저는 슈퍼커브에도 접히는 발판이 필요하다라는 접근 방식으로 접근을 했고, 어, 이렇게 한번 접히는 거를 작업하고 나면 어, 누적되는 데미지에 있어서도 해소할 수, 해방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고정식으로 되어 있어서 계속 타격을 하거나 어딘가에 장애물에 계속 치이거나 하면은 얘가 일 차적으로는 휘겠지만 그 데미지를 오로지, 오롯이 여기 엔진 고정 볼트, 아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 여기 엔진 고정 볼트 네 개에 데미지를 주고, 심한 경우에는 저 부분이 깨지거나 위험 상황이 엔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위험 상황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어, 서두가 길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접히는 발판도 슈퍼커브에는 꼭 필요한 작업이다 라고 보고 이렇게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접히는 발판 같은 경우에는 좌우 수평, 뒤에서의 높이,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좌우 높이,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수평, 이런 것들을 맞추기 위해서 어, 이렇게 택배 거래나 대량 생산은 하기 어려울 것 같고, 바이크가 입고되면 그, 바, 그 바이크에 맞게 좌우 높이 수평 뭐 이런 것들을 다 맞춰서 작업을 해야 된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작업 기간은 어, 입고 후 한 삼 일 정도라고 보고요. 그 과정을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간편하게 뭐 조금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추가적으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추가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차 외에 한 대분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슈퍼커브 발판을 구입하시면 어, 제가 잠시만요. 슈퍼커브 발판을 최초에 구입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좀 더 길게 말뚝만큼, 말뚝처럼 나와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필요 없는 고무가 꽂히는 부분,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고 이 디귿자 구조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 구조를 만들어야만 이런 발판이 꽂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디귿자를 어떻게 만들었냐 라고 보시면, 제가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문래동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냐면 이렇게 문래동에서 이런 식으로 어, 레이저 커팅을 해와 가지고 얘를 딱 접으면 용접, 접고 용접만 해서 요 구경에 맞게 딱 꽂은 다음에 용접한 모습인 겁니다. 제가 어, 말을 설명을 잘 했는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를 접어서 용접해서 요 심보에 맞춰서 딱 넣고 바깥쪽 안쪽 여기 꺾인 부분 다 용접을 해주면 이런 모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립해서 어떻게 제품이 나오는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까 구성품들을 다 조립을 한 상태입니다. 어, 발판을 먼저 밀어 넣고 핀을 박으면서 스프링 하나 넣고 끝까지 체결을 하면 이렇게 조립이 되는 형태입니다. 심플하게 뭐 대부분 다 이렇게 조립이 되기 때문에 뭐 이거는 조립하시기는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잘 접히고 펴지는 그런 상황이고 오른쪽도 잘 접히고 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스토퍼가 이렇게 발판 자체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앞쪽으로는 펴지지 않고 뒤로만 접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타서 막 뛰어도 되고 뭐 얘가 뒤로 몇 번 막 제껴졌다 뭐했다 연석을 쳤다 뭐했다 해도 어 요거 앞쪽만 갈아주면 되기 때문에 뭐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왜 택배, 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왜 택배 거래가 안 되고 어 해당 차량이 입고를 해야 되냐 라고 어 좀 고민을 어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설명은 좌우가 어 이게 순정을 그대로 사서 이 끄트머리만 잘라서 작업을 한 건데 좌측으로 나가는 것 곡과 우측으로 나가는 발판의 곡이 다릅니다. 여기서 딱 보셨을 때 그 이유는 어, 이쪽에는 사이드 스탠드가 달리는 구조물이 있지만 오른쪽에는 엔진 머플러가 지나가고 아래쪽에는 브레이크 레버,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비대칭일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대칭인 거를 제가 지그를 짜서 이 발판의 수평을 맞추고 높이를 맞추고 하는 일들이 그 해당 차량이 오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맞춰낼 수는 없다라고 보는 관점에서 택배 거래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해당 차량이 들어오면 이렇게 용접해서 어, 도장하고 조립해서 그 장착하고 이런 과정이 보통 한 삼 일에서 늦어지면 사 일 정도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접히는 발판 이렇게 조립하는 거 한 대분 보여드리면서 제 차에 있는 어, 작동 영상도 보여드렸는데 요 작업 같은 경우에도 어, 재밌는 작업이니까 어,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꼼꼼하게 작업하기 때문에 어, 이거 뭐 수평 안 맞고 뭐 하고 높이 안 맞아도 되니까 택배 거리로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저는 어, 제 성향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무조건 요 작업을 하고 싶으시면 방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접히는 발판 어, 처음 보여드렸던 위치에서 다시 찍고 있는데 이렇게 접히는 발판에 대한 설명이 어, 완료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좀 더 아까 조립해 놓은 것보다 더 부들부들하게 사-, 잘 작동하는데 몇 번 사용하다 보면 어, 이제 더 자연스럽게 작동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도 접히는 발판 설명드렸는데 앞으로도 재밌는 어, 제품 만드는 NOOK_CUSTOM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